안녕하세요. 무동력 펌프입니다. 예, 여기는 보면 지금 저도 이제 비가 안 온 지가 좀 돼서 개울에 물이 아주 조금씩 내려와요. 예, 아주 조금씩 내려오죠? 보이시죠? 바닥에 살짝 깔려 가지고 내려오는데, 예, 이럴 때도 무동력 펌프 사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지금 내려오는 물이 아주 조금이에요. 음, 비가 안 온 지가 좀 오래되면, 예, 이렇게 이 정도 물량이 내려오거든요. 이거보다 좀 날이 좀 더 가물면 더 줄어들어요. 이게 거의 뭐 바닥에 살짝 비쳐서 그렇게 내려오는데, 이 물을 여기 오시면 이게 뚝을 막아서 뚝을 막아서 잘 새지 않게 여기처럼, 예, 여기처럼 지금 여기도 지금 물이 뚝에 지금 약간 그래도 넘쳐가지고 지금 이렇게 흘러 내려오잖아요. 지금 새는 건 아니에요. 넘쳐가지고 지금 내려오는 물이고요. 새, 예, 새지 않게 이쪽을 잘 막았거든요. 예, 여러분도 쓰실 때 일로 새지 않으시면 돼요. 입수관, 입수관, 입수관이 지금 물에 잠겨 있잖아요. 이렇게 물에 잠겨, 잠길 정도 돼야 펌프가 멈추지 않고 계속 작동을 하는 거예요. 입수관이 잠, 잠기지 않고 이 물 양이 점점점 줄어들게 되면 이제 이 입수관이 들, 이 위로 드러나겠죠. 그러면 이 펌프에서 물이, 물 공급이 이 부족해서 멈추거든요. 멈추거나, 예, 작동을 멈춰요. 그래서 내려오는 물이 적을 때는 저처럼 뚝에 새는 물이 없게끔 잘 막으시고 펌프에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예, 물을 뭐 이렇게 뭐 엄청나게 높이 올리는 게 아니다. 뭐 나는 예, 낮은 높이인데 물을 조금씩이라도 받을 수만 있으면 좋겠다. 조금씩 나와도 되니까 계속해서 뭐 이십사 시간, 뭐 일주일, 한 달, 뭐 몇 달 계속 조금씩이라도 계속 받으면 나는 전혀 물탱크에 받아서 쓰는 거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러시면 펌프에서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물이 아주 조금씩 내려와도, 여기도 아주 지금 거의 극소량이에요. 엄청 작은 물이 내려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물이 내려와도 여기 보시면 펌프에서 네, 조절을 해주시면, 네, 지금 저도 이제 지금 펌프가 여기 있고 여기 물탱크에 받아서 쓰는 거잖아요. 지금 물탱크에 보면 물이 조금씩, 예, 지금 바다 보이시죠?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물량을 계속 받으면 뭐 하루 아무리 조금씩 나와도 뭐 하루 걸리면, 저기 삼 톤짜리인데 삼 톤짜리 물탱크인데 뭐 하루 걸려 차거나 아니면 물량이 개울에 흐르, 예, 뭐 아무튼 시간이 좀 지나면 아무튼 차기는 차요. 그래서 여기 농막이기 때문에, 제가 쓰는 데는 농막이기 때문에 전혀 쓰는 데는 별 문제 없습니다. 삼 톤의 물이 항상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뭐 옆에 심어놓은 작물에 물 주, 물 주, 물도 주고, 농막에서 뭐 씻는 용도로도 샤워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예, 그, 그 밖에 다른 용도로 이렇게 뭐 물 펑펑 써도 전혀 부족한 게 없어요. 지금 개울의 물은 거의 뭐 이렇게 예, 살짝 깔려서 흘러가, 흐르는 정도인데, 예, 저처럼 쓰시면 돼요. 이렇게. 예, 여기도 보시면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제가 개발한 펌프, 제가 개발한 이, 이 그 체크 밸브, 체크 밸브와 제가 개발한 이 펌프 시스템이에요. 이렇게 해서 배출하는 이 체크 밸브에서 배출하는 물 양을 지금처럼 조금만 배출하, 조금만 배출하고 닫히게끔, 예, 그렇게 이렇게 조절을 해 놓으시면 개울에 흐르는 물량이 적게 내려와도 이 펌프가 멈추지 않고 작동을 해서 조금씩이라도 계속해서 물탱크에 물을 받아서 쓰실 수가 있어요. 이, 이 체크 밸브에서 조절만 하, 조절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물이, 물론 뭐 이렇게 물량을 조금 배출한다는 거는 출수로 나오는 물량도 물론 그 힘이 약해지니까 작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계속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 더군다나 저처럼 이렇게 뭐 며칠에 한 번 이렇게 농막이 오는 경우, 물탱크에, 특히 물탱크에 이렇게 받아서 쓰는 경우는 극소량 조금씩이라도 계속해서 받아주면 이게 뭐 삼 톤 물탱크든 오 톤 물탱크든 가득 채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네. 아무튼 물량이 조금만 흘러도, 예, 펌프를 작동시켜서 물탱크의 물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쓰시면, 예, 이, 이렇게 지금도 이렇게 보시면 물이 거의 이렇게 바닥에 살짝 깔려서 조금 흘러요. 조금, 아주 조금 흘러요. 이 물을 이제 위에서 뚝을 가둬 가지고 물이 새지 않게끔 입수관으로 들어가게 해서 들어가게 해놓은 다음에 펌프에서 이 배출하는 물 양을 많게 해놓으면 입수관에 이 뚝에 가둬, 가둬놨던 물이 쭉 빠져버리기 때문에 펌프가 멈추게 돼요. 그래서 이 체크 밸브에서 물을 배출하는 물 양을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뚝에 입수관 시작 지점에 만들어 놓은 뚝에 물이 줄어들지 않을 정도로 물을 배출하게끔 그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물이 아주 조금 흘러도 펌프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작동을 해서 네, 저처럼 물 부족한 거 없이 이렇게 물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날이 엄청 덥습니다. 네. 더위가 좀 간지 않았는데 오늘도 날이 좀 많이, 네, 많이 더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농막에서 쓰-, 농막에, 농막에서 쓰고 이렇게 뒤에는 고구마 심어놨는데 고구마에다가 물 주, 물도 주고 그렇게 해서 무동력 펌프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것도 이제 제가 만든 여과기인데, 여과기 일 차적으로 물탱크 안으로 좀 깨끗한 물을 받으려고 만든 여과기인데 저도 지금 청소를 한번 해줘야 돼요. 흙먼지가 예, 지금 쓴 지 몇 개월 됐는데 예, 청소를 안 해가지고 좀 쩔었습니다, 안에. 예, 나중에 청소도 한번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물탱크는 항상, 항상 이게 와서 물을 아무리 펑펑 써도 많이 못 써요. 뭐 많이 써봤자 뭐 한, 한 뺨 정도 쓰나? 이 정도 빠졌다가 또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꽉 차거든요. 네, 꽉 차면 넘쳐서 일로 이렇게 빠지게 해놨어요. 네. 항상 물탱크에 물은 예, 가득 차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무튼 펌프 쓰시는 분들 한번 저처럼 뭐 같은 비슷한 조건이라고 하시면 참고해서 그렇게 해서 설치해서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물 부족함 없이, 예. 그리고 개울에 물이 적게 흘러도, 저처럼 이런 경우 많잖아요. 물이 아주 날이 비가 안 오면은 이 살짝 비치도록 이렇게 조금씩 흐르는 개울, 그런 개울들 많거든요. 그런 개울, 그런 조건을 가지신 분들, 예, 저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이 조금 흐르는 물도 펌프를 작동시켜 가지고 물탱크에 받아서 편하게 물을 쓰실 수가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